자, 이번에는 특별하고 색다른 문화 공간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월 마지막 주에 만나는 문화 놀이터. 저는 이제 매월 한 번씩만 만나기 때문에 이 시간이 되면 굉장히 설레는데요.
네.
오늘은 어디로 떠나볼까요?
네, 오늘은 드넓은 바다, 푸른 숲을 함께 만나볼 수 있는 곳으로 안내해드립니다.
네.
또 미술 작품 전시는 물론 다양한 문화체험과 아주 이색적인 캠핑까지 함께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오. 네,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의 감성을 충족시킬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인데요. 김아린 리포터가 경상남도 남해에 있는 뮤지엄 남해를 다녀왔다고 합니다. 와, 남해 정말 좋아하거든요.
네.
예, 폐교의 색다른 변신이 가져다줄 문화 공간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무더운 여름이 막 얼굴을 내미는 6월. 마음이 탁 트이는 문화놀이터를 찾았습니다.
시원해.
눈이 즐거운 예쁜 전시가 반겨주고 멋진 자연과 함께 아티스트가 머무는 창작 공간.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체험까지.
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번 여름 특별한 여행을 꿈꾸세요. 모두의 감성을 충족시키는 이곳으로 발길을 옮겨보세요. 우리나라 남쪽 끝, 천혜의 자연을 간직한 경상남도 남해. 푸른 바다가 드넓게 펼쳐져 있어 여름이면 더욱 생각나는 곳이죠. 보물섬 남해에 숨겨진 문화놀이터, 설렘을 안고 찾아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화놀이터를 오늘 안내해드릴 리포터 김아린입니다. 어디론가 시원한 곳으로 떠나고 싶은 요즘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시원한 물놀이를 할 수 있다는 미술관에 찾아와 봤습니다. 오늘 조금 더 특별한 문화 나들이 저와 함께 떠나보실까요? 가시죠.
지난 2월 남해의 조용한 시골 마을에 이색적인 hot place 등장. 폐교된 동창선 초등학교 건물이 복합 문화공간으로 다시 태어났는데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캠핑과 물놀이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미술관. 단, 전시를 관람해야 캠핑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정말 보기만 해도 너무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발을 한번 담가볼까? 시원해.
이제 뮤지엄 남해의 매력을 만나볼까요?
여기 복도부터 갤러리 같아요. 그림이 벽면에 되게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은데 여긴가 보다.
네, 들어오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뮤지엄 남해 창작 레지던스에서 작업 중인 아티스트를 만났습니다. 뮤지엄 남해의 특별함, 바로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게 갖춰진 이 창작 공간인데요. 6명의 입주 작가들이 개별 미술 작업은 물론 작품 전시도 할 수 있습니다. 지난 5월 뮤지엄 남해로 온 김지희 작가. 작업하는 모습이 좀 특이하네요.
이 작품은 너무 예쁜데 어떤 작품인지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이 작품은 작년에 전시를 하면서 하게 된 작업인데요. 이 나무가 저희 집 뒤에 있는 큰 보호수예요. 이 나무만으로도 엄청 큰 생명력이 느껴지는데 그 나무의 시시때때로 어떻게 달라지는지 빛에 따라서 달라지는 모습을 그렸는데 이 밑에는 제가 또 헌 옷을 재활용해가지고 민들레를 붙여봤어요.
잠시만, 이게 헌 옷인가요?
네, 청바지를 이용해서 만들고 이제 유화로 채색을 한 거예요.
저는 이게 옷이라고 생각지도 못했어요. 어머, 이게 느낌이.
네, 저는 이 헌 옷이 다시 다른 생명으로 태어나는 것을 표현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뮤지엄 남해, 여기 레지던스 창작실만의 좋은 점을 꼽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일 첫 번째는 바다가 가깝다는 거고요. 네.
맞아요.
저희가 자연에 가까이 있고 이 남해를 두루 이렇게 구경하고 그걸 바로 작업실에 와서 옮길 수 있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같이 있는 사람들이 다 좀 좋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금방 무언가 같이 협업하게 되고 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다락방에 쌓여있던 헌옷이 이렇게 멋진 작품으로 변신할 수 있다니. 앞으로 뮤지엄 남해에서 또 어떤 작품들이 탄생할까요? 아쉬운 만남을 뒤로하고 매달 새로운 전시가 열리는 전시장으로 향합니다. 6월에 열린 황미영 작가의 리와인드전.
와, 되게 따스한 느낌이 드는 Rewind. 오, 진짜 색감 자체가 되게 따스한 것 같아요.
마치 동화 그림책을 보는 것처럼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되게 재밌는 게 모든 그림에 곰이 있어요. 곰돌이가 이발을 하고 있고 저기도 보면
코로나로 모두가 힘든 시기, 지난 시간을 되감아 예전 모습을 추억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마스크 쓰기 전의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을 대신 말해주는 듯합니다. 이곳에서는 남해에서 자생하는 자연 재료로 천연 염색을 체험할 수 있는데요.
염료로 사용할 치자입니다. 노란색의 열매가 생기는데 그 열매를 말려요. 말린 다음에 이렇게 빻아서 가루를 낸 다음에 그 가루를 가지고 물에 타서 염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해볼 거는 홀치기 기법을 사용해서 스카프와 티셔츠를 염색을 해볼 건데 삼각형을 크게 만들어 주시고요.
네.
다음에 다시 반을 또 접어 주실게요.
이렇게 쉽다면 저 할 수 있어요.
들뜬 마음에 자신 있게 도전했는데요. 제 옆에는 경쟁자가 있었습니다.
야무지게 잘하네.
아이도 저도 차근차근 염색 준비를 해봅니다. 치자물이 천에 스며들면 어떤 무늬가 나타날까요?
친구 것도 손에 주고요.
잘 접은 손수건을 치자 물속에 담급니다. 천이 노란빛으로 물들어가는 동안 또 다른 체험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준비물은 초록초록한 풀.
자, 풀잎들 눕혀주세요.
천 사이에 풀을 넣고 숟가락을 두드리면 풀잎 모양 그대로 염색이 되는 압화 체험입니다.
살 밀어주면 돼요. 여기 이렇게 또 털어내보고요.
열심히 땀을 흘리고 나면 어느새 완성!
잘 털어줄게요.
네. 재환이가 만든 스카프 완성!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치자물에 담가둔 천을 꺼내봅니다.
근데 완전 여기 하얀 것도 보이지만 완전 노랗게 됐죠? 이걸 잘 짜줄 거예요.
완전 주황색처럼 보여요.
네, 이게 마르면 이제 노란색으로 또 색이 밝아집니다.
네. 오.
네, 맞아요. 밝아질 거예요.
새하얀 티셔츠에 새로운 변신.
이제 선선한 바람이 부는 그늘에서 잘 말려줍니다. 여름을 닮은 듯한 노란 빛깔에 제 마음도 물들어갑니다.
네, 아버님 오늘 다 같이 이렇게 수업 들어봤는데 어떠셨어요?
굉장히 즐거웠고요. 또 천연 재료로 염색을 한다는 게 너무 신기했고 즐거웠습니다.
느낌이 좋고 티셔츠가 마음에 들어요.
자, 우리 너무 재밌게 잘 만들었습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다양한 체험과 즐거운 놀이가 가득한 문화놀이터. 시원하면서도 이색적인 여름을 보내고 싶다면 뮤지엄 남해는 어떠세요?